까불지 말고 채점 할 준비해.
전 어떡해요?
그건 네가 다 체크해 가야지 뭐야. 응? 내 거 어디 갔지? 아까 들고 온 거 같은데.
아.
어? 뭐야? 내 거 어디 갔어? 아, 부른다. 채점해라. 일 번에 이, 이 번에 이, 삼 번에 사, 사 번에 사, 오 번에 오, 육 번에 삼, 칠 번에 사, 팔 번에 오, 구 번에 오, 십 번에 이, 십일에 삼, 십이에 일, 십삼에 삼, 십사에 일, 십오에 오, 아, 삼, 십오에 삼이야.
예.
그 다음 십육에 일, 십칠에 일, 십팔에 오, 십구에 일, 이십에 사. 질문.
사 번이요.
뭐?
사 번.
집에 가, 이씨.
삼 번,
집에 가.
사 번 나도 틀렸는데.
야, 삼 번, 사 번 개인적으로 물어봐. 나 이거 칠판 못 풀겠어.
어, 왜요?
오 번.
오 번도 개인적으로 물어봐.
오 번 심하다 진짜. 나도 맞다.
오 번 심하다, 진짜.
아, 어이가 없어. 말이 안 나오네.
뭐?
아니, 얘한테 말이야, 얘한테 말. 얘한테 얘한테.
소리가 잠깐 이성을 잃었나 봐요.
그러게.
이해해주세요.
아니, 안 쌤, 진짜 아니야, 얘한테 말이에요.
알았어.
선생님 다음에 복수한다 이제. 선생님 기억해놨다가 다음에 복수한다 이제.
너 빨리.
구 번,
구, 구는 그래. 구는 내가 한다. 칠판. 그 다음에
십일 번, 일 번,
십. 음. 그 다음에 빨리 얘기해.
십이 번,
어?
십이 번이요.
뭘 잔치냐?
아, 저 안 나와서요.
근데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뭐?
질문을 못한 이유에 대해서.
왜?
네, 저 다 못 풀었어요.
어?
저 다 못 풀었어요.
나도 못 풀었는데?
알아. 남아서 다 하고 가면 돼. 오늘 무조건 남아서 다 시키고 가야 돼.
응?
어제 삼 학년 다 남았어.
응?
아니?
걔네들은 내일 학교 가는데도 남았어. 뭐 온라인 듣는다고 또 까불치지 말고. 그 다음.
아니, 노트북 가져왔어야 되는데.
빨리 얘기해. 너도 다 안 풀어서 질문 못 하는 거냐?
응.
채연아, 질문 올려라.
네.
응.
알고 보니 채연이 다 안 했어.
다 했을걸?
쌤을 모르는 거야.
에?
다 했을걸?
아니 근데 채연이는 다 해와요.
아, 그 친구는 믿으시구나.
네?
우리는 안 믿으시고.
<laughs> 솔직히 못 믿었지 않냐, 솔직히?
전에, 전에 학원에서 같이 수업했던 애니까. 응? 전에 학원에서 수업했었는데 항상 숙제는 다 해왔으니까 그렇지.
그럼 저도 다음 학원 가시면 믿어주시는 건가요?
아니, 여기서 안 했는데 다음 학원 가서 오겠죠. 지금 이직을 권고하는 거야? 십, 이십.
이십, 삼십, 사십,
자, 간다. <clears throat> 자, 거기가 헬파시네요. 구십, 십일, 십이. 그건 다 해야 된다는 소리네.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구 번은 쉬워져요. 자, 그냥 이거를 갖다 명심을 해. 자, 봐봐. 에프엑스랑 자, 지엑스랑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가 지금 현재 뭔가 주기함수야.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뭐 일반적인 함수라고 치자. 그러면 얘네들의 지금 현재 교점을 갖다가 찾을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주기함수의 뭐를 갖다 파악을 하라고. 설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최대 최소를 갖다 찾아서 얘가 그 최대값과 최소값을 지나는 순간을 갖다 확인을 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지?
음,
자, 거기서 주기가 파이죠.
음,
그죠? 자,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사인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사분의 x라고 나와 있어. 그지? 아, 사인 사엑스라고 나와 있잖아. 사엑스.
네.
그러면 사인 사엑스의 주기는 얼만데?
무슨 파이?
어? 이분의 파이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이분의 파이만큼은 그대로 그려지지.
아,
맞냐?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인 사엑스야. 그럼 거꾸로 뒤집어져서 이렇게 갖다 그려져야 되는 거잖아. 그지? 여기가 지금 현재 파이지. 됐냐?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얘 함수가 이 파이분의 x야. 그럼 얘 최대값은 지금 현재 얼만데? 최대값이랑 최소값은
일,
일이잖아. 그럼 얘가 일 나오려면 얼마 나와야 되는데?
이 파이.
이 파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사이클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갔다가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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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까지 나와야 지금 현재 이 파이인 거잖아. 그지? 맞냐?
음,
그럼 이 파이일 때 일 여기를 지난다는 거지. 됐어?
음,
그럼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갔다가 올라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맞냐?
음,
그럼 교점 계속 찾으면 되지. 하나. 여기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잖아. 그지?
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여덟 개 만나니까 저쪽에서 만나는 개수도 지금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야. 대칭함수가 아닌 거잖아. 그지?
응.
주기함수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음수 쪽은 다시 그려서 확인해야 되는데, 그냥 위에 쪽 위에 그냥 짧게 그려서 그냥 확인만 좀 할게요.
자, 음수 쪽에서 갖다 쓸 때도 지금 현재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파일 때 여기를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만나고 여기가 아까 몇 개였냐?
여덟 개.
여덟 개였냐? 다 합치면 열여섯 개 나오겠지.
음.
그죠? 그림 그리면 되잖아요. 그리면 되는데 뭐가 문제야? 그 다음에 십 번. 자, 이것도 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었던 거랑 비슷한 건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보통 이렇게 돼 있으면 뭐를 많이 물어봤었냐면은 무게중심의 좌표를 그냥 찾아라. 뭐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 뭐뭐 했을 때 디에프의 무게중심은 얼마입니까? 뭐 이렇게 갖다 찾으라고 내잖아, 그지? 기억이 안 나죠?
나요? 나입니다.
나냐?
네.
고맙다. 자, 그럼 봐. 일 대 삼이래. 아, 그러면 자, 봐봐. 일하고 자, 여기 길이가 지금 이제 A, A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여기를 삼 에이라 갖다 쓸게. 여기를 B라 갖다 쓰고 여기 삼 비라 갖다 쓰고 C라 갖다 쓰고 삼 씨라 갖다 써. 그러면 지금 현재 안쪽에 들어가 있는 면적이 얼마라고? 이십일이야. 얘 이십일의 면적을 가져. 그럼 이제 끝났지. 그냥 이 전체를 봐. 이 전체 삼각형의 면적은 이분의 일의 몇 에이인데 사 에이 그 다음에 사 씨 코사인 얼마? 아이고 왜 이래. 사인 누구야? B죠. 그죠?
음.
그러면 여봐요. 여봐요. 요 삼각형의 면적은 이게 사 에이가 아니고 뭐로 바뀌어? A로 바뀌지. 사 씨가 아니고 누구로 바뀌어? 삼 씨로 바뀌지. 그러면 십육이 삼으로 바뀌었잖아. 맞아? 그럼 전체의 십육분의 삼의 면적만큼 갖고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대화. 마찬가지 대화. 그럼 여기는 지금 현재 구 에스니까 어? 여기 칠 에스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십육분의 칠 에스가 지금 현재 이십일이야. 그러면 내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면적은 에이비씨의 면적은 십육분의 십육, 그냥 S를 찾는 거잖아. 그지? 맞냐? 그럼 이십일에다가 얼마? 칠분의 십육 곱해서 얼마 나오겠어? 사십팔 이렇게 갖다 쓰시면 되죠. 그죠? 오케이?
음.
계산 틀리지 마세요. 그리고 헛짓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쌤 휴지 있으세요?
밖에서 가지고 오세요. 왜? 초코 올렸냐? 하하.
제 마스크에 떨어졌어요.
이리 와.
아, 분위기.
뭐? 뭐라 그랬냐?
나가라 그럴 거예요 같아요, 쌤이 들으면.
어?
저 들으면 나가라 그럴 것 같아요, 쌤이.
왜?
라푼젤이라 했어요.
어?
라푼젤이라 했어요.
이제 입안에서 라푼젤 금지야.
라푼젤 리을만 꺼내봐 진짜. 가만 안 둔다.
선생님 그러면은 미녀와 야수는 아세요?
알아.
어?
미녀와
뭐야?
아니 그건 모르죠.
야수.
그, 그 뭐지?
잠자는 숲은
아니 아니 뭐야 개구리 개구리.
알아.
개구리 왕자, 개구리 왕자.
어.
어.
근데 그거 모르죠.
뭐?
개구리 왕자. 아, 개, 이름이 개구리 왕자야?
알아.
제목이?
그 티나 터너 나오는 거 아니야?
티아나 아니야?
아, 티아나, 어, 티아나.
그래.
아, 알 수 없는 소리 좀 하지 좀.
이거 모르시죠?
뭘?
개구리. 개구리 되는.
네, 시크릿 쥬쥬는요?
뭐?
마법의 꽃들로 지링 지링 지링.
뭐 시금치?
시크릿 주주. 네. 윙스클럽 아니야, 윙스클럽? 너네 윙스클럽 아니야, 윙스클럽? 그 요정 나오는 것도 짱 재밌어.
야, 너 이거 아냐? 너 이거 아냐? 너 이거 모르지? 나 아는데.
안 그래.
나 이거 아는데. 너 이거 모르지? 진짜.
닌자고 아니에요, 닌자고?
궁금해 죽겠지?
스킨, 스키니 줄 맞았어.
너 이거 모르잖아. 나 이거 아는데.
아, 저 아직 안 풀었어요. 저 알 수도 있잖아요, 진짜.
나 이거 아는데. 너 모르지? 어.
아직, 아직 안 풀었다고요.
너 이거 모르잖아. <laughs> 씨, 하여튼 나 모르는 거 공격해봐. 나도 수학으로 공격할 거야, 진짜. 어.
아,
아주 기대해. 다음 나 토요일에 시험 아주.
약간 수학으로 공격하는 거 타격감이 없는데.
어?
타격감이 없지 않아요?
쌤 토요일 저 생일이에요.
타격감이 없어.
나?
My birthday.
너 묵실 준비해. 나 이거 학원, 학원 기둥에다가 청테이프로 너 묶어서 공중에 띄울 거야.
아니, 안 쌤이 진짜 어이없는 게요. 제 생일날 축하한다는 말도 없으면서 저한테 생일 선물 달래요. <laughs> 진짜 어이없어.
양아치네요. 자, 과연.
네가 말 안 했잖아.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비씨디가 평행해.
저 휴지.
그지?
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평행하다라는 말이 보통 나오면은 어, 옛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 뭔 말이 있냐?
네?
어, 옛날부터 옛날부터 어, 평행하면
얘 말이요. 대칭하면, 어, 평행하면, 억각, 억각.
동위각과 엇각이 같다. 막 옛 선조들이 그냥 이런 말씀을 했어요.
옛말을 만든다. 옛말을 만든다.
그럼 뭐 여기 있는 각이랑 여기 있는 각이랑 여기 있는 각이랑 지금 다 똑같은 거잖아, 그지?
네.
여기는 이등변으로 똑같은 거고 여기는 무슨 각으로?
억각.
엇각으로 지금 현재 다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냥 이것도 생각을 할 수 있기는 해.
네.
에이비랑 A, A, B, A, C, A, D인데 지금 현재 다 누구로 통일이 돼 있냐면은 A로 통일이 다 돼 있는 상태잖아, 그지? 맞냐? 그럼 여기서 갖다 보고는 뭐를 갖다 할 수 있는 거냐면 중심이 A고 반지름이 지금 현재 얼마인? 오인 원 위에 누가 비씨디가 있다, 이런 생각까지 같이 할 수는 있는 거야. 쓰는지 안 쓰는지 몰라도 생각은 같이 해놔야 돼. 알겠지? 거래 다 똑같잖아.
음.
어.
네, 근데 저 B, 저 D B A도 같아요?
뭐가?
각이 D B A도 같아요.
D, B, A가.
B A. 왜 같아?
아, 여기랑 여기도 같죠? 여기랑 여기도. 얘가 똑같잖아, 이등변.
네.
그럼 뭐 굳이 쓴다라고 하면 여기랑 여기도 똑같은 거지.
같아요?
예?
근데 뭐
저 노란 동그라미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저거 D, D, 그냥 D.
아, 아,
여기 여기 아이 이것도 이등변이잖아.
아.
어. 그냥 너 풀어도 몰랐네. 자, 봐.
네? 아, 제가 지금 굉장히 지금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알았어?
진짜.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비디의 길이가 삼분의 이십 루트 이일 때 어디가? 어디 가냐? 여기냐? 여기 갖다 써져 있을 때 다음을 갖다 찾으래. 어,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오잖아. 여기 오잖아.
음.
맞냐? 근데 뭐 찾으랬지? 비씨가 어디 있는데?
저기요.
오른쪽.
아, 이거냐? 그럼 얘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찾지 마요.
여기가 지금 현재 얼만데? 여기 각도가
백이십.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더라, 그지?
네.
맞냐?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 대한 뭐를 갖다 찾을 수 있어? 코사인을 내가 찾을 수 있지, 그지?
아,
이해되냐?
네.
아,
봐. 여기가 지금 현재 파이 마이너스 세타더라.
네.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갖다 찾을 수 있고, 그럼 그걸 갖다 풀면은 이십오에서 이십오를 갖다 더하고 얘 제곱을 빼는 거니까 얼마 나오냐? 구분의
팔백.
팔백 나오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누구로 갖다 나누는 거죠? 오십으로 나누는 건가요? 맞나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오니까.
네.
그럼 이렇게 보면 일이지. 맞냐?
네.
이렇게 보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구분의 얼마 나와?
사.
십육 나오죠, 그죠?
음.
맞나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분의 얼마 나와? 칠 나오지, 그지? 그래놓고 여길 보면 되잖아. 이 삼각형. 여기 오지, 오지, 여기 세타지.
아, 아,
그럼 비씨의 길이는 제이 코사인 법칙 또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비씨의 제곱은 이십오 더하기 이십오 마이너스 두 배의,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얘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마이너스 구분의 칠이면 코사인 세타는 그냥 구분의 칠인 거잖아, 그지? 이게 계산하면 되네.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이십오로 묶어서 이 빼기, 아니다, 그냥 오십으로 묶으면 되겠네. 오십으로 갖다 묶으면 여기 앞에는 일 나오고 뒤에는 구분의 칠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오십 곱하기 얼마? 구분의 이에다가 루트만 붙이면 되죠. 그럼 얼마? 삼분의 십 이렇게.
음.
됐어? 에이.
근데 왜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해요?
그래야 코사인 세타를 구하니까.
쌤, 오 번의 답 뭐예요?
어. 몰라.
아,
오 번의 답 뭐예요?
몰라. 오 번에?
오 번.
어, 내가 봐줄게.
오 번.
맞아.
오 번이요.
집에서 해, 집에서. 집에서 좀 해갖고 와. 집에서 좀.
나
집에서 좀.
그래도 요즘 숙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더 하세요.
올림포스 다 해왔잖아요.
네?
올림포스 다 해온
아유, 서근이 망극합니다.
네.
서근이 언급하고 가문의 영광이네요.
발전하지 않았어요?
네?
사람이 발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근이 망극하고 가문의 영광이라고.
발전적이야.
씨.
아무네 영광.
진짜. 자, 어렵네.
네, 개인 첨삭 시간도 있어요?
네, 해야죠.
그럼 시험 안 보겠네요.
응?
시험.
시험 괜찮아요? 시험?
자, 다음.
어.
자, 반지름 길이.
오랜만이다.
아,
자, 반지름 길이 그냥 딱 봐도 그냥 나오네요. 루트 삼분의 칠, 그지? 일단 고쳐놓을게. 어차피 아마 제곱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을 수도 있을 거라서. 자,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고 여기가 삼이야.
왜 반지름이 저렇게 나와요?
아, 유리야 다시 전으로 돌렸어.
스포츠. 스포츠.
아, 죄송 죄송.
그 다음 여기 칠인 거잖아, 그지? 맞냐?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이제 사각형의 넓이를 S라고 하면은 십삼분의 십육 에스제곱을 갖다 찾아 이렇게 됐네. 사각형의 면적을 찾아라.
응.
뭐 일단 제일 만만한 거는 그냥 뭐 하면 되는 건데, 얘가 지금 현재 이게 삼하고 삼인 거잖아, 그지? 그럼 그냥 내가 다시 한번 그려볼게. 여기 이렇게 갖다 나오지,
음.
그죠? 이렇게 갖다 나오는 거 맞나요?
음.
길이가 좀 맞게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그지? 여기 삼, 여기 삼. 그럼 이렇게 갖다 끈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
Seven.
칠이지, 그지?
Yes.
오케이. 그 다음 요만큼의 요 길이도 얼마야?
지금
칠이래요.
칠이잖아, 그지?
왜요?
맞냐?
아, 네. 네?
이름에도 다를걸.
아니, 위아래가 평행한지 어떻게 알아? 그건 상관없나?
안 나와있냐? 어, 안 나와있냐?
그러네요.
그럼 일단 그거는 확인할 수가 있지.
예리하다.
뭐냐면은 얘랑 얘랑 지금 이제 현의 길이가 똑같은 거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쳐다보는 요 각이나 여기서 쳐다보는 요 각은 어때?
같다.
오.
똑같지, 그지? 근데 여기서 쳐다보는 게 여기도 되고 여기서 쳐다보는 게 여기도 되는 거잖아, 그지?
오호. 오호. 오호.
맞냐? 그럼 이렇게가 지금 현재 억각이니까 어차피 평행한 건 맞지?
오호.
맞냐? 그럼 등변 사다리꼴인 거 맞죠? 그죠?
오호.
그럼 여기 지금 현재 얼마라고?
칠.
칠이래. 그러면 지금 현재 요렇게 갖다가 좀 한번 해볼까? 이 삼각형만 봐. 뭐 볼 거냐면은 A, B, D만 보세요. A, B, D만 갖다 쳐다보시면 지금 현재 이 각에 대한 내가 사인을 갖다 찾을 수가 있어. 마주보는 길이를 알잖아, 그지?
음.
그러면 사인 A분의 누구? 칠은 지금 현재 얘 몇 배? 두 배지, 그지? 루트 삼분의 십사죠, 그죠?
음.
그러면 사인 A가 나오죠. 얼마라고?
이분의 얼마? 루트 삼이라고 나오지. 끝났네? 얘 몇 도야? 둔각이니까 백이십 도지, 그지?
어.
오케이.
아,
그러면 뭐 지금부터는 그냥 탱자탱자 계산만 하시면 되죠. 내려. 오케이. 얼마야?
응?
내리면 얘 구십 도잖아. 얘 몇 도인데?
아, 아니지.
이십 도.
그럼 여기는 육십이잖아, 그지?
음. 어어.
만약 여기가 삼이고 육십이면 여기 이분의 삼 나오지,
어어.
예.
어어.
그지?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갖다 써지는 거잖아, 그지?
음. 삼, 음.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서 니네 풀이는 니네가 이제 결정은 해야 돼. 봐, 만약에 내가 뭐 중등 과정가를 갖다 사용하는 게 만약에 편하다 라고 하시면 여기가 이분의 삼 루트 삼이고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현재 얘도 칠인 거잖아, 그지?
네.
그럼 지금 현재 이 길이를 갖다 찾으면 되지, 맞냐?
네.
오케이? 피타고라스를 갖다 쓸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네.
그럼 밑변 나오고 여기 밑변 나온 다음에 높이를 갖다 곱하면 되고, 만약에 뭐 중등기 아니고 이번에 새로 배운 걸로 문제를 풀겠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삼하고 여기가 칠이잖아.
음.
그러면 여기 길이를 내가 만약에 케이라고 갖다 쓰면은 지금 이제 코사인 법칙을 똑같이 갖다 쓸 수 있지, 그지? 여기서 사십구는 지금 현재 케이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두 배의 삼 곱하기 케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로 갖다 바꾸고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사십은 영이니까 우리 케이 값은 오 아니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 오잖아, 그지?
음.
그럼 여기 오니까 이렇게 갖다 밑으로 내려버리면 이게 이분의 삼이면 여기도 똑같이 얼마 나오겠어? 이분의 삼 나오겠지.
음.
그래서 밑변 곱하기, 아니 밑변 아랫변, 아 뭐 반대로 얘기하냐, 씨. 밑변 더하기 아랫변 해서 높이 곱한 다음에 절반해서 답을 내도 상관없고. 오케이?
오케이.
그냥 니들 편한 대로 하세요 그냥. 네, 그냥 니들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뭘 해도 답은 다 나와요. 근데 만약에 제일 최상의 시나리오는 그거긴 하지. 무슨 시나리오가 나오는 게 제일 편하냐면은 만약에 이 각을 만약에 찾을 수 있다라고 하면 제일 좋긴 하지.
어디요?
여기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에서 사인 세타 한 다음에 절반 주면 되는 거니까.
어.
근데 각에 대한 정보를 좀 찾기가 더럽죠.
음.
그죠? 그래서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음.
됐냐?
오케이.
그 다음에 라스트 이십 번만 풀고 갑시다. 이십 번.
왜 이십 분 누구 질문이에요?
이십 번. 응?
이십 분 누구 질문이에요?
채연이.
해요.
아.
다 했다 그랬잖아.
방금 채연이가 있다는 걸 망각한 거예요. 여기 없어가지고.
뭐라는 거야?
방금 망각했어요, 채연이의 존재를.
넌 온라인으로 들어와도 이상한 말 하잖아.
저요? <laughs> 저 무슨 말이요? 안녕하세요요? 영어로 하는 거요?
진짜.
그거 되게 신경 써서 한 건데.
뭘.
안녕하세요. 저 제가 그거 하- 영어로 하느냐고 엄청 힘들었어요.
오케이. <laughs> 자.
A N N E O
이따 시험 보는 것만 못 보기만 해봐, 저거. 자, 봐. 지금 현재 다음 조건이 이렇게 같대요. 자, 에스 십이랑 에이 십이랑 같대. 자, 에스 십이랑 그 다음에 에이 십이랑 같대요. 일단 이걸로 정보를 좀 모아보면은, 봐. 얘를 풀었으면 지금 현재 뭔데?
A one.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얼마까지 더해지는 거야? 이것까지 더해진 게 얘잖아. 그지? 그럼 갖다 없애지면 결국 에스 십일은 영이지. 그지?
네.
근데 식의 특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에이엔이 지금 현재 등차지.
네.
그지? 그럼 에스엔은 지금 현재 등차합이니까 얘가 항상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몇 차식으로? 이 차식으로 갖다 써져. 그럼 얘를 네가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치면은 반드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만나게끔 되는 거잖아. 그지?
네.
맞아? 그럼 만나는 장소가 무조건 얼마라고? 십일이라고. 오케이? 그럼 내가 현재까지 얘기로 최고차항 계수는 내가 알 수 없지만 X축과 아니 N축과 만나는 장소가 이렇게 된다라는 건 알아. 오케이? 그래 십일 번째 항에서 다 계산했을 때 영이 나오는 거니까. 자, 그런데 n이 지금 현재 오보다 같거나 컸을 때 티엔에서 지금 현재 에스엔을 갖다 뺀 것이 항상 일정하대. 그러면 이런 거 아니야? 봐봐. 내가 지금 현재 여기서 밑에 거에서 위에 걸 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절대값이 나오는데 어느 거는 그대로 나올 거고 어느 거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맞냐? 근데 뺐을 때 일정하다라는 거는 결국, 자, 봐봐. 이게 지금 현재 다섯 번째까지 하면은 절대값 에이 원에서 절대값 지금 현재 에이 파이브. 자, 만약에 그냥 오를 한번 넣었다고 생각을 해볼게. 자, 봐. 자, 그냥 하다 보면은 그냥 안 해봐도 바로 보이는데, 근데 아직 예, 초보자들 아닙니까? 이렇게 갖다 된 거에서 여기서 이걸 갖다 뺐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서 에이 원에서 여섯까지 갖다 한 다음에 이렇게 지금 현재 갖다 뺐어. 그러면 앞에 거에서 뒤에 여기서 이걸 뺀 거랑 여기서 이걸 뺀 게 지금 현재 똑같다라는 거잖아, 그지? 그럼 새로 생긴 게 누군데? 에이 식스잖아. 맞아? 그럼 에이 식스는 빠지면 그대로 어떻게 된다고? 사라진다고. 오케이? 맞냐? 그래야 얘 결과랑 얘 결과랑 똑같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new face가 이거잖아. 이거. 이거. 그럼 얘네 두 개 뺐을 때는 서로 소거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지? 오케이? 그럼 여섯 번째 항부터, 자, 여섯 번째 항부터 이 뒤로는 지금 현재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렇게 갔다 왔을 때는 에이엔이 다 무슨 수가 된다는 거야? 양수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사실 영이 돼도 크게 문제는 안 되기는 하죠. 그래도 뺐을 때 그대로 다 날아가는 거니까. 됐냐? 자, 그러면 만약에 다섯 번째가 왔어. 그러면 여기까지는 지금 현재 뺐을 때가 얼마라는 거야? 백이라는 거지. 맞아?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됐다라는 거는 얘네들은 지금 현재 절대값을 풀고 나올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된다는 소리잖아. 뺐을 때 안 사라지는 거니까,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지금 현재 붙여서 나오는 거니까 두 배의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에이 파이브까지 갔다가 더한 게 얼마다? 백이야. 맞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바로 이게 보여야 되지. 얘가 보이지?
음,
얘네들 다 더하면 얼만데?
오, 사, 어, 이,
마이너스 오십이지. 그럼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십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아, 아,
등차 중항, 등차 중항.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여기서 갔다가 나오죠. 그죠? 얘를 갖다가 지금 현재 일반항을 갖다 구해, 구해서 얘를 적용을 시켜도 되고, 그냥 세 번째에서 두 번째를 갖다 빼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지? 맞냐?
음,
세 번째, 두 번째 빼자 그냥. 이게 더 편한데. 삼 넣어봐.
음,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냐? 맞냐?
음, 예,
네.
그 다음에 이 넣어봐. 얼마야?
십팔,
마이너스 얼마? 십팔 에이냐? 그럼 얼마 나온대?
예,
마이너스 육 에이가 빼기 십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에이는 삼분의 오 나오네. 그지?
음,
그런데 지금 현재 에이 십오의 값을 갖다 찾으라 그랬으니까 여기 십오 넣은 거 십사 넣은 거 빼던가 아니면 일반항을 찾아서 답을 구하던가.
음,
오케이? 됐냐?
음.
네. 띵 띵 띵 띵 띵 띵. 왜 잔금을 풀고 난리야?
아니, 열심히 보려고요.
아.
대충인 줄 알았어.
됐냐?
자, 다 집어넣고 시험 볼 준비하세요.
응? 개인 첨삭 아니야?
첨삭한다며.
아니, 시험지 보면서 하려고.
예?
아,
아니, 개인 첨삭, 네, 뭐 시험지 나눠주고 하려고요.
뭐 어디 학교 거예요?
영덕여고.
네?
영덕여고.
양덕?
어.
양덕?
세연아, 쌤이 줌으로 카톡으로 보낼 테니까 줌으로 다시 들어와.
중간고사인가요?
어, 기말도 볼래요?
아,
아니요?
고민 좀 하고 얘기해.
쌤, 그럼 하나만 보고 집 가요?
왜요?
그냥 궁금해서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두 개 볼 수도 있죠. 중간고 봤으니까 기말도 봐야죠.
기말은 몇 달이나 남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괜찮을 것 같아요.
응.
기말, 기말 한 아홉 달 남지 않았어요?
응?
아홉 달이요? 기말이 아홉 달이나 나.
이 학기 기말.
지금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선생님, 저희 기말고사 십일월이던데요? 이 학기?
아까 아 큰일 났어. 아 너네 아, 나 짜증나 죽겠어 지금.
상의 전화해주세요.
자, 지금 아마 수지에 있는.